안녕하세요. 오늘 월요일 아침이고 오늘은 앞으로 한 달간 못 갈 오전 필라테스를 가는 날입니다. 제가 내일부터 오전에 수업을 두 시간 한 달 동안 더 하게 돼가지고 오전 필라테스를 한 달 동안 못 가거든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 오전 필라테스 갔다가 오전 필라테스는 좀 쉬었다가 다시 가야 됩니다. 하, 운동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점심은 돼지고기 김치찌개. 진짜 오랜만에 먹는 돼지고기 김치찌개입니다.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서행하세요.
깜깜하네. 이제는 겨울이 다 돼가지고 지금 여섯 시도 안 되는데 이렇게 깜깜해요. 전 퇴근하고 집에 갑니다. 내일부터 한 달간 아침 아홉 시까지 출근을 해야 돼가지고 마음이 아프네요. <laughs> 운동하고 오겠습니다. 오랜만에 운동이 잘 됐어요. 벌써 복싱 한지 삼 개월 지나가지고 오늘 또 연장했거든요. 돈 낸 날이라 그런지 운동이 잘 됐습니다. 오늘 오전 필라테스, 오후 복싱까지 열심히 운동했어요. 오늘부터 한 달간 오전 수업해요. 스시를 먹으러 왔어요. 사실은 오늘 우리의 무슨 날이죠? <laughs> 빨리 악수야. 네, 삼 주년입니다. 축하합니다. <laughs>
이거 방금이 때문에 처음 알았거든?
음! 진짜 맛있다.
엄마, 엄마야.
퇴근. 저는 이제 필라테스에 가려고 합니다. 복장은 전혀 군대 가는 복장이지만 필라테스. 필라테스 끝나고 네, 복싱장에 왔습니다. 오늘 복싱 가볍게 하고 가려고요. 아침 출근은 늘 여유가 없어요. 지금도 엄청 뛰어가요. 그리고 지금 요즘에 계속 아침 출근하고 저녁에 퇴근하고 그냥 운동 가고 이래서 영상을 많이 못 찍은 것 같아요. 이번 주 브이로그 분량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네. 아, 이 아침 수업이 생기니까 너무 바빠요. 아유. 퇴근하고 집에 갑니다. 저 아까 편집하면 제주도 편집 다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되게 뿌듯하게 집으로 돌아갑니다.
뭘 그리 빤히 봐? 아, 아닙니다.
同友会巡回劇団の責任者は誰だ。
私です。どうかしましたか？
連行しろ。はい。
오전 수업 끝나고 밥 먹으러 가요. 이번 주 수고한 저 자신을 위해서 치킨 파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내내 스노잉 치즈에 쇼킹 핫 반반 시켰어요. 후, 먹어볼까요? 제가 완전 좋아하는 이 책 읽어드립니다를 보면서 먹을 거예요. 맛있겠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는 분자들은 우리 인간처럼 뭐 지적 사고를 한다든지 어떤 인지를 하진 않아요.
날개 먼저.
한 가지 우리 표현대로 하면 본능, 습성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생존 본능이에요. 음. 그래서 자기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이 비슷한 아이들끼리 이렇게 모여요.
음, 미쳤어.
모여가지고 경쟁을 합니다. 서로 경쟁을 하는데 마치 군인들이 있으면 그 군인들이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
그거를 하나의 디엔에이 단편이라고 보면 전현무라고 하는 이 하나의 이름은 유전자예요. 음. 그러니까 유전자는 하나의 기능적인 단위죠. 이렇게 보시면 되는 유전자가 있어요. 그러고 디엔에이가 있어요. 디엔에이 안에는
하루 종일 방콕하고 있다가 겨울왕국 보러 갑니다.
Let it go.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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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갖고 싶었는데.
근데 생각보다 별론데?
완전 예쁜데? 흠. 시간이 남아서 아이스크림을. 이게 내 얼그레이. 얼그레이. 오늘은 올 시즌 마지막 경기를 보러 축구장 갑니다. 오늘 시즌 최종전이고 끝나면 겨울 시즌 끝나요. 하여튼간에 축구가 끝나요. 그래서 오늘 강원전인데 사실 우승 가능성은 없고 마지막 게임이라서 보러 갑니다. 그런데 비가 와요. 일단 여기 유니폼에 전북 저지에 점퍼에 또 점퍼 입었어요.
이제 이제 침투했어. 애들 막 엄청 덥더라고 보니까.
제발!
빨리 끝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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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우승해!
우승! 이게 어떻게 되냐? Hello. <laughs> 안녕. 에셀이랑 같이 저희 이제 축구 오늘 우승을 하고 오늘 또 무엇을 하러 가죠 저희가?
파티.
파티. 무슨 파티? 오늘의 우리 또 우리 효신이 오빠의 민증 생일이라서 저희끼리 조촐하게 또 파티를 하기로 했는데 우승 파티 겸 효신 파티 하면 되겠어. 갑니다.
최고.
두르두르두르. Hey lovers, hey lovers, hey lovers,
왜 제 장어지? 큰일 났어. 배고팠어. 우와.
hey lover.
우와, 엄청 넓다.
와, 야, 너 집 좋다 진짜.
장난 아니다. 완전 다, 완전.
거기는 나의 침실이다.
야, 너 진짜 자, 집 좋다.
야, 여기서 집.
너무 좋다.
응.
얘.
저기는 옷방이에요.
거실만, 거실만 커도 완전.
어, 옷방, 옷방도 따로 놓고 사셔. 어.
진짜 너무 좋은 게 옷방이 따로 있어서 먼지가 없어.
어, 그니까. 얘 너무 좋다.
따라따라.
오늘은 우리 암, 암나무님의 집들이 겸 나무 모임이 되겠습니다.
와, 야, 장난 아니다.
아직 떡볶이가 안 왔어.
어, 얘 너무 좋다, 얘.
훨씬 낫다. 여기는 어디야, 그럼? 화장실이야?
여기 세탁실, 여기 화장실.
뭐 또 하다 막, 뭐 세탁실도 따로 놓고 살고 그냥 얼라리요.
야, 장난 아닌데? 장난 아니다.
그치?
응.
여기 화장실.
야, 너무 좋다. 야, 화장실도 널찍하니 좋다.
음.
맞아, 화장실 넓은 게 맞아,
잘, 야, 집 잘 골랐네.
아, 너네 축구 보고 좀 씻으.
씻, 아, 씻, 씻질 않았대.
비 맞았어?
아니, 나 우비 다 쓰고.
우비 썼어, 우비 썼어.
아, 진짜?
어. 야, 너무 예쁘다.
이겼다며?
지저스, 야, 오늘 우리 역전
야,
오늘 장난 아니었어?
우승했어.
완전 역전이야.
아니, 오늘 우리가 이 등이거든?
어.
근데 울산이 지고, 지고 우리가 이겨야 우승했는데 울산은 비기기만 해도 우승이 됐거든?
어.
근데 걔네가 지고 우리가 이겼어.
몇 대 몇으로?
우리 일 대 영으로 했어.
우리 일 대 영으로
울산에
아니,
대박이야.
사 대 사 대 일로 지고.
아니었어?
쟤 오늘 대박. 오늘 나 우승할지도 몰랐는데 우승했어.
대박. 아니, 오늘 뭔가 그러네? 오늘 좋네?
대박이야. 오늘 우, 우승의 효신이 민증생이래.
오늘 그러니까 오늘 좀 노래 나왔으면 좋겠는데 노래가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우리 여, 여섯 시에 나올 줄 알고 사실 존버했는데 안 나오더라고.
너무 화사하다. 어. 화사하다, 화사나.
아, 아 진짜 나도 나도 오늘 기대했는데.
나 기대했는데 그래도.
빨리 그래, 케이크 빨리 하나 봐야
응.
야, 너무 하얀, 하얀 거야.
돼.
우리 그냥 올라가도 돼. 왜 얼른 내리자.
그래, 이불 밑에서 내려.
그래.
테이블을 우리가 밖에서 이불 너무 좋아.
자, 들자.
야심차게 저희가 또 준비한 오늘 모임을 위해.
나 어떡해.
나 너무 떨려.
우리 모임을 위해 핑크
미쳐버리겠다.
핑크르르.
봐. 야, 효신 핑크 제대로 뽑았다니까 이 언니가. 봐봐.
야!
그치? 그대로야.
귀여워! 미친 거 아니야?
따따라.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나 너무 흥분돼.
이거 놓,
여기 봐.
잠깐만.
놓고 볼까?
얘들아, 어떡해.
야, 장난 아니다.
야, 씨. 이 핑크가 제대로 핑크요. 저희는 익트리예요.
이트리.
익산트리. <laughs> Don't be lonely, my lover.
줄게, 너는.
음. 이 케이크는 다시 봐도
야, 카이, 케이크 진짜 예쁘다.
진짜 너무 이쁘고 행복하고.
대박이야. 다티 유고시
와.
나 진짜 오랜만에 뭐 먹어.
응. 안 먹었어?
아, 요즘에 열심히 식단 관리하고 있었어.
응. 식단 관리한다고?
엽떡이 치킨이.
음, 운동도 다니고 열심히.
응. 맛있게 냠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와.
우와, 대박. 얘들아, 난 다리 안 먹어.
나도 잘 안 먹는데.
왜? 응.
나 다리 안 좋아해.
아싸.
나 퍽살, 퍽살.
<clears throat> 너 그럼 너 다리 두 개 다 먹어.
응.
오늘 와 우승에.
네, 잠깐. 아, <laughs> 전화 받지 마.
여보세요. 음, 연희는 진짜 진짜 개명곡이야.
응.
들으면 들을수록.
아, 우리는 근데 진짜 이렇게 세 명 있어서 다행이다.
근데 우리는 덕질로 모인 게 아니고 원래 실친들인데
응.
응.
셋이 같이 좋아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완전 운이 좋은 거지
응.
응.
진짜.
응.
진짜 친구들이 이렇게 같이 미친 듯이 좋아하다니. 완전 행운이야.
맞아.
행복한 거지.
그러니까.
완전 행운. <laughs> 지금 건지고 있는 그녀.
아이씨.
<laughs>
이 케이크도 보여줬어? 아까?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응.
불 비치니까 더 예쁘다.
응.
불 비춰, 불 비춰줘.
난 저 이트리가 너무 마음에 들어.
응.
야, 이게 이렇게 수증기 들려.
대박이야. 이거 빨리 보내줘, 대박이야.
나 리듬 타고 싶은데 못 타겠는 거야.
아, 힘들어. 야, 이렇게 수증기 들렸어.
아,
야, 이제 그 부분이야. 연인이 호, 알겠지?
아 이게 무슨 청승이야. 아, 진짜 웃겨.
아, 웃겨.
미치겠네, 진짜.
위에 안 먹고 아래 위주로 먹을래.
음, 옆, 옆에 크림치즈구나.
아까워서? 응.
이게 먹으려면 어쩔 수 없이 여기 먹어야겠네. 무너지겠다, 이거.
이러면 이렇게, 이렇게 먹자.
음.
진짜 안 망가뜨리려고.
<laughs> 아니, 나무는, 나무라 이거 글씨가 할 수가 없어.
응.
얘는. Maybe something
너 공연이니?
<laughs>
어우.
<laughs>